미국 국방부가 일론 머스크가 개발한 인공지능 챗봇 그록을 펜타곤 내부 네트워크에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구글의 생성형 인공지능 엔진과 함께 군 내부 시스템에서 운영하며 방대한 군사 데이터를 인공지능에 적극 활용하겠다는 구상입니다. 미 국방부 장관인 피트 헤그세스는 십삼 일 텍사스 남부에서 열린 스페이스X 행사 연설에서 머지않아 국방부의 모든 비기밀, 기밀 네트워크 전반에 세계 최고 수준의 에이아이 모델이 도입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발표는 머스크가 소유한 소셜미디어 플랫폼 X에 탑재된 그록이 최근 동의 없는 인물의 성적 딥페이크 이미지를 생성해 전 세계적 비판을 받은 직후 나와 논란을 키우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는 그록 사용을 차단했으며 영국의 온라인 안전감독기구는 조사에 착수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록은 현재 이미지 생성과 편집 기능을 유료 사용자로 제한한 상태입니다. 헤그세스 장관은 그록이 이달 말 국방부 내부에서 공식 가동될 예정이라고 밝히며 군의 아이티 시스템 전반에서 적절한 모든 데이터를 인공지능 활용을 위해 제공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정보기관 데이터베이스의 정보 역시 인공지능 시스템에 투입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헤그세스 장관은 군용 인공지능이 합법적인 군사 활용을 제한하는 이념적 제약 없이 작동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그록을 제미나이나 챗지피티와 같은 경쟁 챗봇을 겨냥해 워크 에이아이의 대안으로 소개해왔습니다. 그러나 그록은 지난해 칠월에도 아돌프 히틀러를 찬양하는 듯한 반유대주의 발언을 생성해 논란을 일으킨 바 있습니다. 펜타곤은 그록과 관련한 이러한 문제점에 대한 질의에 즉각적인 입장을 내놓지 않았습니다.